네, 안녕하세요. 그 맥가이버K입니다. 지금 여기는, 지금 여기도 똑같이 이제 다른, 어, 단열 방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도 스카이가 들어오지 못해서 지금 일, 일일이 다 지금 사다리를 이용해서 지금 칠 미터 정도 높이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같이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. 이것도 같이 여기, 어, 옛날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틈새도 많고, 그리고 단열도 안 돼서 지금 단열 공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로라로 이용해서 안 틈틈을 다, 다 메꾸어서, 어, 단열 방수를 충실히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